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첫째 주 뉴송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2021년 신년 기도 마라톤이 1월 4일 월요일부터 1월 8일 금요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존담 영풍권 요에다이마 주제곡을 함께 부르며 온 가족이 함께 힘차게 율동을 연습하며 기대해주세요. 매일 새로운 연극과 다양한 가정활동지가 여러분의 가정을 찾아갑니다. 매일 아침 5시 반부터 시작되는 출석 체크와 온라인 예배에 적극 참여해 주셔서 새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온 가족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1월 6일 수요 예배는 없습니다. 신년 기도 마라톤에 참여하셔서 매일 큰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는 현재 3주간 성경 공부 휴식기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주일인 1월 3일까지 모든 예배는 온라인으로 동일하게 진행되지만 부서별 성경 공부는 없습니다. 또한 1월 6일까지 교육부 수요 예배가 없습니다. 3주간의 휴식기를 통해 교육부 교역자들, 교사들 그리고 학생들이 재충전을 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뉴송교회는 현재 현장 예배를 진행 중입니다. 우리 뉴송교회는 CDC 안전수칙을 준수합니다. CDC 안전수칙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년부터는 예배 참석자의 안전을 위해 본당에 입장 가능한 최대 출입 인원을 120명에서 83명으로 하향 조정하였고 사회적 거리도 6피트에서 10피트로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예배 신청 시 참고하시며 예배 후에는 사회적 거리 유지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에는 10시 현장 예배와 유튜브 라이브 예배로 드려집니다. 현장 예배 참석 시 다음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기기를 사용하실 경우 첫째, 온도 측정을 위해 손을 기기 앞에 놓습니다. 둘째, 온도 측정이 끝나면 기기 안으로 걸어갑니다. 기기 안에서 나오는 소독제를 충분히 접촉해야 효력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기기에서 나오는 소독제는 신체에 무해한 속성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뉴송교회는 정부 지침을 준수하여 매 예배마다 문 손잡이, 의자 등 사용이 많은 교회 시설물을 소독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의 예배를 사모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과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송교회 내에서는 KN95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장 예배 참석 시 마스크를 지참하지 않으신 분들은 교회 사무실에서 일부를 도네이션하시고 마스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스크 도네이션 펀드는 COVID-19으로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는 성도들을 돌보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지역사회 Prayer Drive and Walk가 계속 진행 중입니다. 1월 한 달 동안 총 8개의 지역사회 섬김 사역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섬기는 지역사회 장소들과 함께 경찰서, 소방서, 그리고 시청을 걸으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COVID-19 상황을 회복하실 때까지 우리가 섬기던 지역사회가 경찰서, 소방서, 그리고 시청의 공무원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도록 기도로 연결되어 지역사회를 향한 우리의 마음이 식어지지 않도록 지역사회를 방문하여 중보기도하기 원합니다. 신청은 교회 카카오톡이나 이메일로 하시기 바랍니다. 뉴송교회를 방문하기 원하십니까? 우리 뉴송교회에서는 교회를 처음 방문하기 원하시는 분들께 온라인 예배 안내와 교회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뉴송교회의 소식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교회 사무실 혹은 담당 사역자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뉴송 소식의 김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2021년이 밝았습니다. 이번 2021년에도 우리는 변함없이 신년기도 마라톤으로 한 해를 시작합니다. 대망의 2021년. 올해 우리 모두는 야구필드 같은 세상에서 타자가 되어보려 합니다. 경기가 시작되면 빠른 속력으로 다가오는 삶의 도전들을 힘껏 치고 홈런을 향해 달려나가는 겁니다. 공을 치시면 1루인 예수님의 베이스를 꼭 밟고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2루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베이스를 밟고 재빨리 매일 자녀들을 축복하는 3루를 밟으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있는 힘을 다해 축복받은 자의 삶이란 홈을 향해 달려가십시오. 홈런! 여러분이 이기셨습니다!
뉴송교회 성도 여러분, 어느덧 2021년 신년기도 마라톤이 우리의 코앞에 있습니다. 신나는 율동과 재미있는 연극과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가족 활동지를 통해 여러분의 2021년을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준비 과정을 함께 보시죠.
여, 다, 이, 마, 화이팅! 정약! 풍성한 담대함! 영향력! 건강!
샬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키르기스탄 목장의 목원 하혜영입니다. 저는 이번에 야구장을 베이스로 신기마 기도팀의 장식팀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야구장이라는 얘기를 듣고 너무나 의아했습니다. 이 거룩한 예배당에 야외 야구장이 웬 말입니까? 하지만 목사님이 야구 1루부터 4루까지 그리고 광고판에 의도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목표가 너무나 느껴져서 저희들은 육체적으로 힘들었지만 너무나 뿌듯했답니다. 여러분, 2020년 너무나 우울하셨죠? 하지만 이번 신기마 장식팀과 함께 기도 열심히 하시면서 2021년 멋진 홈런 쳐봅시다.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송에서 프렌즈를 섬기고 있는 윤희경입니다. 저는 이번 신년 기도 마라톤을 위해서 장식부팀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예, 제가 7학년, 8학년 여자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엄마인데요. 저희 이제 아이들이 이제 사춘기가 되면서 아이들과 좀 소통하는 게 좀 어렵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이번 신년 기도 마라톤을 통해서 저는 아이들한테 계속 하는 말이 마치 잔소리처럼 들리는데 그것이 아니라 정말 성경을 통해서 잠언의 말씀으로 정말 아이들에게 교훈이 되고 좀 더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이거를 이번에 신년 기도 마라톤을 신청하게 되었고 또 이렇게 장식부도 같이 섬기게 되었습니다. 뉴송 성도 여러분, 우리 다 함께 홈런 쳐요!
먼저 연락 오실 때 이제 아이들을 위한 이제 연극을 준비한다 하셔서 지금 또 상황이 이제 팬데믹이고 또 아이들의 생활이 또 이제 제한돼 있고 또 너무 답답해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마음 <laughs> 큰 마음 먹고 동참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순 아이들을 위해서. 예. 예, 먼저는 이론적으로 또 이렇게 성경 말씀을 하면 또 이렇게 좀 벽을 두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래도 좀 내용이 딱딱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연극을 통하면 또 이렇게 매체로 바로 보는 거라서 더 좀 흥미를 갖고 또 이렇게 더 성경적으로도 또 많이 아시는 그런 기대를 함으로써 이렇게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요셉을 질투해서 요셉을 팔아버리는 형제 2 역할을 맡았습니다. 저는 요셉이 어렸을 때는 아직 좀 철이 없고, 물론 어렸으니까, 그랬다가 이제 어려운 시련을 겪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는, 또 그렇게 해서 나중에 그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는 그런 큰 역할을 한 그런 사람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2020년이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은혜 가운데 있었는데 22년은 좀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가 더 거할 수 있고 모든 뉴송교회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기도 제목입니다.
예, 지난 그 한 해를 돌이켜 보면은 참 모든 게 감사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참 팬데믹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또 저희 교회를 이렇게 잘 지켜주시고 팬데믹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또 제 개인적으로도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도 모든 어려움을 잘 이기고 이렇게 다시 하나님 전에 나와서 이렇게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년 기도회 마라톤에 참여하고 싶고요. 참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예.
예, 일단 성탄절 맞이해서 다시 한번 올 한 해도 주님께서 주신 많은 은혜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끔 했거든요. 그래서 제일 큰 기도 제목이라면 우리 아이에 대한 축복도 있지만 감사하는 마음 잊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거하고 다음 해에는 새해에는 좀 더 많은 분들하고 주님이 주신 사랑 나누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바람입니다.
네, 저의 올해 세기말 기도 제목은요. 저희 남편과 그다음에 대학생 아들 저 세 명이서 이제 집에 남았는데 함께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라도 같이 성경을 한 테이블에 앉아서 읽고 기도하는 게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아, 저는 새해에 이번에 졸업하게 됐는데 새해에 이제 직장을 잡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그것이 기도 제목이고 또 한 해 새해에도 가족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기도 제목입니다.
예, 저희는 매년 신년 기도회 때 아내와 함께 저는 참석을 하는데요. 매년 신년 기도가 1년의 그 신앙생활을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2021년도 희망찬데 전부 여러분들 그 신년 기도에 참여를 하셔서 내년에 그 신앙생활을 좌우하는 그 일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2020년 다 지나가고 2021년이 다가오는데요. 이제 백신도 나왔다 그러고 다시 정상적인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두들 어렵고 힘든 생활, 힘든 시기를 잘 마지막 조금만 더 참고 넘기시고 새해에는 저희 모두 다 같이 다시 옛날같이 다 같이 찬양하고 다 같이 기도하고 다 같이 힘을 합칠 수 있는 그런 2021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족들 다 건강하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COVID 때문에 다 힘들어하니까요. 그거 하고 뭐 아이들 학교 온라인으로 많이 하느라 집중을 못 하고 있는데 아이들 학교 생활 좀 잘 할 수 있게, 예, 그 정도. 그리고 목장 식구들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일어서자.
새해 소망은 회복입니다.
감사와 나눔입니다.
꾸준함.
믿음입니다.
확신.
새로운 시작, 다시 시작.
영적 충만.
예, 믿음이죠.
소망.
참 좋은 감사하는, 주님께 감사하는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예, 주님께 초점, 예, 무엇을 하든지 항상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좀 백신이 잘 나와서 선교랑 사역에 많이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교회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다음 주면 신년 기도 마라톤이 있습니다. 이제 2021년도를 시작하는데 우리가 기도로 함께 신년 기도 마라톤에 동참하여서 한 해 동안 기도가 끊이지 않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2021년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신년 기도 마라톤에 동참하여서 한 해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뉴송 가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해 동안 정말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기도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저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시편 34장 9절 말씀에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2021년도에도 부족함이 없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2021년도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부족함 없이 정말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는 2021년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저희가 말씀과 기도로 가정을 세움으로써 세상으로 나아가는 뉴송 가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족 안에서도 말씀이 끊이지가 않고 기도가 끊이지 않는, 그래서 굳건히 서서 이 세상에 빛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복음을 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이 특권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 가족 안에서 정말 말씀이 끊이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가 끊이지 않는 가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정을 더욱더 세우고 말씀 안에서 굳건히 세워서 정말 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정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감을 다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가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이 더욱더 확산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